제가 여러분 앞에 나온 것은 여러분과 함께 이 투쟁을 할 때 있어서 우리 세종시의 권리만 보장해달라가 아니라 타 시도와 함께 싸워야 된다. 우리가 다 손잡고 모든 지방정부가 힘을 합칠 때 세종시의 재정 문제를 정상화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세종은 그냥 도시 하나 만든 게 아닙니다. 나라를 좀 더 고르게 발전시키자, 그 약속으로 태어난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꽤 흘렀죠. 지금 대한민국을 보면 수도권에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 있습니다. 청년들도 기회도요. 이게 누구 잘못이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다만 분명한 건 지금 방식으로는 이 문제를 풀기 어렵다는 거죠. 교육도, 일자리도, 교통이나 문화도 기회가 한쪽으로 쏠리니까 격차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책이나 보고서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세종에서 살고 세종에서 일하면서 이 도시가 가진 가능성과 한계를 매일 몸으로 느꼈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이 제대로 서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도 멈출 수밖에 없다는 것. 저는 그 현장을 가까이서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종에서 시작하는 새로운 성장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은 서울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한반도 남부는 산업과 해양 중심으로 가야죠. 그리고 우리 세종은 분명한 역할이 있습니다. 행정수도 세종, 과학수도 대전, 충청권이 함께 가는 신수도권입니다. 저는 이 중심에 세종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종이 흔들리면 나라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세종이 중요합니다. 이제 세종 차례입니다. 새롭게 출범할 민선 오 기 세종시 정부의 가장 큰 책임은 분명합니다. 행정수도 완성! 세종을 진짜 수도로 완성하는 것. 지금이 그 골든타임입니다. 그래서 저 조상호는 세종특별자치시장에 출마합니다. 첫째, 사람부터 키우겠습니다. 세종을 교육과 문화의 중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글로벌 수준의 종합국립대학교 제 임기 안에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둘째, 도시를 다시 설계하겠습니다. 동지역만이 아니라 읍면까지 함께 가는 팔십만 도농 통합형 세종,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셋째, 산업입니다. 에이아이 시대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에이아이 세종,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새로운 브랜드로 키우겠습니다. 시정의 기준도 바꾸겠습니다. 예산을 얼마나 썼느냐가 아니라 시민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느냐로 평가받고 싶습니다. 시민의 말이 정책이 되는 도시, 열린 세종으로 만들겠습니다. 세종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놀고 일하고 살아가는 세종을 시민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